뭐 남자가 아 여자가 뭘 뭘 이렇게 해주면 남자 집에서 뭐 절반을 돌려주고 뭐 그건 뭐야 도대체?
그게 예물 예단이지. 썩어 빠진 그게 안 없어진 거야.
어.
아무것도 없이도 결혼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한 거예요. 본인이 갖고 싶은 걸 예물이라고 하는 거지 뭐. 결혼을 핑계로 솔직히 말해서. 네 번째 손가락은 하나고. <laughs> 여기에 어 여기에.
<laughs> 손가락 주의.
그냥 만든 거죠, 예물 자체는.
음,
다이아 반지, 밴드, 시계, 가방 등이 있대요.
그냥 본인이 갖고 싶은 걸 예물이라고 하는 거지 뭐. 결혼을 핑계로 솔직히 말해서. 굳이 결혼 아니어도 내가 갖고 싶거나 뭐 원하는 게 있으면 사면 되는 거고, 결혼을 핑계로 자꾸 뭔가 더 비싸고 더 고급진 거를 얻으려고 한다면 그것부터 싸움이 되는 것 같아.
음,
저는 결혼식 반지는 그냥 종로에서 했어요. 싸게. 왜냐면 우리 남편은 결혼식 날도 안 맞는 거야. 이게 농구를 해가지고 여기 뼈가 살짝 부어가지고 안 들어가가지고 살도 좀 쪘고, 그래서 아예 못 끼고, 그리고 직업상 이렇게 물 닿는 걸 많이 하니까 아예 안 끼고 다니고, 저도 신혼 땐 꼈는데 이제 출산 이후로 아예 빼고 그냥 안 끼고 다니고, 그냥 뭐 딱히 그거를 팔 게 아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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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를 들어서 샤넬처럼 가지고 있을수록 샤테크가 되는 게 아니라서 예물 자체는.
음.
다이아몬드도 일단 사고 나면 무조건 반토막 되거든요. 돈이. 갖고 있는다고 돈이 되진 않아요. 응.
그거는 있다. 대신 반지는 좀 약간 음 이렇게 뭐 생각할 수도 있어. 그러니까 활용도가 워낙 낮으니까.
어, 맞아요.
근데 간혹 그렇게는 하더라. 여자분들은 백을 받고 남자분들은 시계를 받아.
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런 데 되게 많아.
어, 어, 되게 많아.
어. 그냥 반지는 대충 하고, 어, 더 실용적인 거, 남자는 잘 차고 다니는 시계, 어, 여자 가방.
어, 음. 시계, 여자는 가방, 뭐, 뭐 샤넬 백 이렇게.
응, 응, 어, 어, 맞아, 맞아.
근데 나는 그 정도는 사실은 서로가 어느 정도 협의가 됐고 경제적 능력이 된다면 난 찬성. 실용도도 높고 평생에 그렇게 서로가 선물할 기회가 아이 낳고 결혼하고 이러면 사실 집을 늘린다던가 아이를 위해 쓴다던가 그럴 것 같은 거야.
음. 못 사지, 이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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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사니까.
맞아, 진짜 못 사요. 음. 평생의 어떤 가보가 되는 거기는 하니까 그런 것도 완전 미리 막 몇 개월 전에 예약하지 않으면 못 사요.
맞아.
시계도 진짜 비싼 시계는.
응, 응,
그래서 그런 것도 하는 건 좋은 것 같고, 반지는 뭐 사람마다 가치가 다르겠지만 잘 알아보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특히나 다이아몬드 반지는 우리는 모르겠어. 요 여러분 시대 때는 프로포즈 아니면 뭐 약혼, 외국은 그런 게 명확하잖아.
응. 어,
무조건 프로포즈를 해야 되는 거고, 뭐 will you marry me 해가지고 yes 해가지고 나는 fiancé 그런 어 나는 약혼녀야, 나 약혼자 이런 게 명확한데 우린 그런 게 없잖아.
어, 없어.
뭔가 연애하다가 그냥 상견례하고 결혼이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게 없으니까 굳이 그런 뭐 약혼 반지 따로, 뭐 결혼 반지 따로, 예물 이런 거에 대한 경계가 굳이 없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음.
내 네 번째 손가락은 네 번째 손가락은 하나고 여기에 어, 야, 여기에 굳이 여기 뭐 약혼 반지 꼈다 다시 막 결혼 반지 했다 뭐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.
<laughs> 손가락 주의. 그래. 어, 오해하지 말았어야 됐는데, <laughs> 이거.
예, 그래서 어, 원하면 하는 거고 여유가 되면 다 하는 건데, 예, 이것도 진짜 다 생각의 차이인 듯.
맞아.
근데 알뜰하게 하려면, 그래서 저희가 아무것도 없이도 결혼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한 거예요. 음.
이거 물어본 게 서로 간에 서로에게 해줄 수 있어. 근데 난 좀 이해가 안 되는 건 그거야.
어른들?
어, 어, 가족들 다 챙겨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왜? 야, 친척들까지 챙- 챙기는 집도 있더라.
그거 있어요. 어른들한테 한복 비용도 줘야 되는 거 있어.
어? 뭐 남자가 아 여자가 뭘 뭘 이렇게 해주면 남자 집에서 뭐 절반을 돌려주고 뭐 그건 뭐야 도대체?
어, 그거, 그게 예물 예단이지.
아, 그게 돈으로 주는 거라며?
아, 여자가 먼저 해가면 이제 남자가 돌, 뭐, 남자 쪽에서 뭐 반 받고 뭐 돌려, 뭐, 몰라, 안 해서 몰라.
응. 어.
아, 그럼 왜 해?
어. 왜 절반만 받아야 돼?
어.
아니, 그냥 반띵하고 안 주고 안 받으면 안 돼?
그냥 이제 앞으로 우리 시대는 자식한테 뭘 기대하면 안 돼.
음.
나는 이런 주의였어. 뭐 예물예단 이런 거 양쪽 집안에 부담 갖게 서로 그냥 아예 안 하고 앞으로 이제 우리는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니까 부모님 두 분 다 우리 신경 쓰지 마시고 행복하게 사세요. 어, 우리한테 더 이상 뭐 물질적으로 해주시거나 뭐 이렇게 해주실 생각 하지 마시고 내가 딸이 결혼한다 그래서 뭐 혼수를 해주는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저희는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뭐 침대, 티비 웬만한 것들은 다 그냥 그대로 지금도 쓰고 있어요. 수명이 다 하면 바꾸는 거지 그걸 뭘 결혼한다고 새 걸로 써. 그렇잖아.
음.
그래서 그냥 가지고 있었던 거 그대로 쓰고 있었고 부모님 집에서 계속 살다가 정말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이라면 초기 자본 비용이 들겠지.
음, 음.
어 근데 그거를 굳이 난 냉장고 쓰고 내 남편은 안 쓰나? 그런 것도 아니잖아.
그래.
어, 뭘 어떤 소유를 네 거를 하네 내 거를 하네 이런 거 없이 그냥 다 같이 준비하는 둘이 같이 준비하는 게 결혼인지라 뭐 어느 집에서 뭘 하고 어- 뭘 하고 나누고 이런 거는 지금은 이제 없어져도 되지 않나.
음.
그러니까 자꾸 뭐 딸이 비행기 태워준다는 둥, 뭐 아들은 안 낳으면 손해라는 둥, 힘들다는 둥 이런 얘기가 하지. 그러니까 결국엔 아무도 안 낳아.
어, 아들도 안 낳아.
딸도 안 낳고 아들도 안 낳아. 맞아. 이럴 거면은 난 나 혼자 살래 이러는 거야 결국에는.
왜, 왜 그거를 효도는 셀프.
그렇지.
강요하지 말자.
음.
어, 효도는 진짜 셀프.
음.
응.
그리고 남의 결혼식인데 진짜 막 친척들, 어른들 옷 비용 드려야 된다.
어.
우리 엄마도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.
아, 진짜?
네, 그래서 저희는 다 한복 입지 마세요. 다 그냥 옷 입고 싶은 대로 다 입고 오세요. 저희는 그랬어요. 어, 저희는 그런 어, 자매나 이런 친, 어, 이렇게 어, 누나, 이렇게 형들은 어, 이렇게 또 한번 맞춰주고 나를 위해서 어쨌든 시간 투자하고 하는 내 가족은 챙기는데 여기 친척들 저희 엄마 육남매예요.
미치겠다. 응. 그치. 어. <gasps>
그럼 여섯 분의 한복과 그런 옷차림비를 드린다? 에휴, 안 오셔도 돼요.
어.
<laughs> 굳이 뭐 이렇게 먼 길을 오셔. 저 안 오셔도 돼요. 근데 뭐 오시는데 한복 불편하게 그것도 빌려야 되는 건데 그거 굳이 막 몇십만 원씩 다 챙겨드리고 그거 너무 돈이 어 차라리 나중에 끝나고 아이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뭐 기프티콘 뭐 과일 세트, 한우 세트 이런 걸 보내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인 거지.
음. 음. 근데 진짜 한복은 어른들 다 입을 필요 없는 것 같아.
절대.
너무 헷갈려. 그리고 친구들 입장에서, 뭐 동료들 입장에서, 뭐 가족들끼리도 헷갈릴 수 있어.
그리고 요즘 부모님들도 드리고 싶은 말은 이불 이런 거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.
어, 나, 예- 나 지금 이불 얘기하려고 해서.
아, 아, 지겨워.
옛날에 우리 이제 큰 집에 언니 결혼할 때 우리도 이불 받았어.
어. 음. 그러니까. 아, 지겨워.
어, 이불을 받았는데 난 그게 되게 신기한 거야.
그러니까.
어, 왜 언니가 결혼하는데 나한테까지 이불을, 우리 집까지 이불을 주지?
그러게, 그거 되게 신기하다. 너네 집까지 줬어?
어, 다 그러니까 어, 그 대가족을 다 이불을 돌린 거였어.
어머, 어머, 어머. 아유, 빼 빠진다, 빼 빠져.
어, 그런 문화를 난 처음 접한 거야.
이잖아.
왜냐면 내가 어릴 때였으니까.
어.
그래서 되게 신기했어. 아, 이건 결혼하면 이렇게 이불을 해주는 거구나. 이러면서.
그것도 이불도 정해져 있어요. 어떤 뭐 그런 수노인 그런 옛
어, 맞아. 하얀, 하얀 거 수노인 거였어. 맞아, 맞아, 맞아.
옛날 그 썩어 빠진 그게 안 없어진 거야.
어,
그게 뭐 그 두 사람의 뭐 화합과 어, 행복을 원하는 그런 의미로 그런 수 놓여진 그런 건데 요즘 시대에 그런 이불을 누가 쓰냐고.
어.
그거 다 버리는 거잖아.
그러니까.
이불 버리려면 돈 드는 거 알지, 이불도. 그러니까 이불을 해야 되긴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불로 뭔가 이렇게 뭐 의사 표현을 하고 싶다.
응.
그러면 정말 뭐 실용적인 이불로.
어, 맞아.
어, 그러니까 뭐 이불을 하는 게 뭐 좋은 의미다. 옛날 말로 뭐, 뭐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해서 하셔야 된다고 한다면 정말 좋은 이불, 뭐 구스 이불이라도 자기가 원하는 뭐 극세사 이불이라든지 이불 좋은 거 많으니까 굳이 그런 거 어, 좋은 걸로 하시려면 하시고 굳이 뭐 이불을 음, 잘 덮지도 않는 거.
그래.
<laughs> 이불이 필요한 사람도 있으니까.
맞아. 예물 예단 다 했다.
음, 음.
와, 진짜. 그 다음 또 뭐 해야 돼?